<laughs> 보고드립니다. 정찰대의 규율을 깔보지 마시길. 그거 좀 따가울 거야. 출동 준비 완료. 크기가 전부는 아니잖아요. 그거 좀 따가울 거야. <laughs> 신속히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Yes sir. 출동 준비 완료. 핫, 둘, 셋, 넷. Yes sir. 신속히 보고드립니다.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핫, 둘, 셋, 넷. 보고드립니다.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Yes sir. 핫, 둘, 셋, 넷. 출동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laughs> 출동 준비 완료. 핫, 둘, 셋, 넷. 크기가 전부는 아니잖아요. <laughs> 정찰대의 규율을 깔보지 마시길. 신속히! Yes sir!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그거 좀 따가울 거야.
헛! 넌 이미 중독되어 있다. 조심하시지. 내가 바로 티모다. 천천히 죽여드리지. 전진! 사람들은 전쟁을 몰라. 걸렸구나. 조준, 발사, 재장전. <laughs> 수리가 필요하다. 내셔 남자, 널 이걸로 잡아주마. 적의 동태를 주시한다. 난장판이 펼쳐지겠군. 사방에 티모다. 훗! 핫! 핫, 둘, 셋, 넷! 살아있는 순간을 만끽해라. 후퇴! 무슨 일이 벌어져도 다 알 수 있어. 어린애라 좋겠네. 세상은 눈물 따위 받아주지 않아. 정글 속으로. <laughs> 고통을 기대하시라. 고통의 신음이 들리는군. 아파도 참아. 티모, 그리고 버섯. 이 게임은 우리가 지배한다. 전우의 목숨을 앗아간 대가다. 아무 느낌 없다. 여기서 일주일을 살아남는다면 인정해주지. 크기엔 책임이 따르는 법. 살해 본능이 깨어난다. 군대의 원시 생물은 적합하지 않습니다. <laughs> 고마울 것까지야. 덩치가 크면 살아남기 힘들다. 순수의 시대는 갔다. 여긴 내 땅이다. 실명! 절대 정을 주진 마라. 네 가족들에게 한 짓의 대가를 치르게 해주자고, 친구. 정신없을 거다.
혼자 죽진 않는다. 절대 벗어선 안 되는 가면이 있는 법. 한때는 나도 착한 아이였다. 로켓 가지고 장난하지 않습니다. 좀 놀랄 거다. 정글과 난 하나다. 티모 대위의 경계를 벗어날 수 없다. 한꺼번에 괴롭혀드리지. 이것만 있었다면 많은 전우를 지킬 수 있었을 텐데. 하하! 지원군 따윈 오지 않는다. 방심은 금물이다. 자, 여기 있어, 내 친구. 이제 나에겐 너뿐이야. 전쟁은 끝나지 않아. 전장이 바뀔 뿐이야. 전투기 따위 버섯 위로 추락시킬 수 있습니다. 승리는 기계가 아니라 사람에게 달렸다. <laughs> 두려움의 냄새다. 흑! 흑! 생존은 늘 처절하다. 으악! 으악! 으, 으, 영원히 잠들게 해주지. 금방 초토화 완료. 비겁한 변명입니다. 이빨이 우습나? 네 무기보다 아플 거다. 좀 아플 거다. 정정당당하게 싸워선 살아남을 수 없어. 전투는 이 티모가 지배한다. 학살은 내게 맡겨라. 피 묻은 모자를 다시 쓸 때가 왔군. 신속하게! 이제 봐주지 않는다. 내가 최후의 정찰대원이다. 전우를 위한 복수다. 티모 대위님이 간다. 털가죽엔 놀랄 만큼 불이 잘 붙지. 2.5초. 그거면 충분하다. 휴식은 사치다. <laughs> 잘 안 보이겠지만 나에게도 멋진 수염이 있다고. 날카로운 이빨로 독을 퍼뜨려주지. 흑! 가끔 시간은 멈추고 넌 그냥 지켜볼 수밖에 없지. 무자비한 킬러의 본능. 내가 아는 사람들의 시간은 예전에 다 멈췄다고. 다! 한 방에 세 발? 최고인데. 흑! 휘둘리지 말고 전장을 지배해야 해. 전투 준비 완료. 가만히 있어도 귀가 울린다. 너랑 나만 살아남았어. 우린 죽지 않아.
얏! 버섯 하나, 시체 하나. 이건 매우 사적인 복수다. 전쟁의 전자도 모르는 것들이. 다신 아무도 널 우습게 보지 않을 거야. 티모가 밉나? 와서 잡아보시지. 내 손은 이미 더럽혀졌다. 이 티모 대위님을 어디 한번 찾아보시지. 언젠간 대가를 치르겠지. 네 정글 탐험은 버섯으로 환영해주마. <laughs> 으악! 아! 인내와 끈기. 왜 싸우기 시작했는지는 이제 중요치 않다. 다음은 누구 차례지? 전장의 비명소리가 가득하겠지.